네, 오늘은 요한일서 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공부하겠는데요. 아주 이 속에 아주 복음의 본질되는 진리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팔 절과 십 절의 말씀이 아주 비슷합니다. 팔 절은 우리가 죄 없다 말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십 절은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두 구절은 잘 살펴보면 다른 부분이 있고 같은 부분이 있어요. 이거를 잘 알아야 됩니다. 어떤 부분이 다르고 어떤 부분이 같은 것인가, 이걸 잘 분별해야 되겠는데요. 어, 특별히 이제 이 두 구절에서 그럼 다른 부분이 뭐냐? 그것은 팔 절에서 말하는 죄는 우리 안에 거하고 있는 죄, 즉 죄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 말하는 죄는 죄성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 본성 안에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의 죄는 죄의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같은 부분은 만일 우리가 죄 없다고 한다거나 죄를 짓지 않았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우리 속의 진리가 말씀이 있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믿는 우리에게 하시는 역할 중에 하나는 뭐냐? 바로 우리가 죄를 가지고 있고 죄를 짓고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알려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임을 깨닫고 자기를 부인하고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며 살도록, 그 예수님께만 이끌려 살도록 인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가지고 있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당연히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 가운데서도 보면 이 진리를 분명하게 가지고 있지 않아서 구원에 대하여 확신을 갖지 못한 채 여전히 자기의 의로 죄를 이기려 하고 있고 여전히 자기의 의로 주님을 섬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자기 의로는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의 의로 주님을 섬기면 그 섬김 하나님이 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조금 더 자세히 죄와 죄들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말씀은 죄, 죄를 말하는 것이고 십 절 말씀은 죄들을 말하는 거예요. 영어로 말하면 sin, 그 다음에는 sin에다가 s 하나 더 붙이게 나옵니다. 자, 먼저 팔 절에 언급된 죄 없다 하면에서 죄는 죄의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죄성을 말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죄성은 우리가 범죄하도록 우리 속에서 우리를 지배하려고 하는 하나의 세력, 하나의 능력, 하나의 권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죄를 범하고 사는 이유가 바로 이 죄의 권세에 붙들렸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이 죄는 첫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들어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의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담의 허리에서 나온 모든 사람은 다 죄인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에 보면 다윗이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도 보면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아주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났을지라도 의롭다함을 얻었을지라도 여전히 이 죄는 우리 안에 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었다고 이 죄성이 없어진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비록 우리가 주님과 사귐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이 죄는 우리 안에 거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이 죄는 우리가 육신의 장막에서 벗어날 때까지 우리 안에 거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이 죄성은 우리 안에 계속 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틈만 보이면 바로 우리 몸을 주관하여서 죄를 짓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죄는 꼭 처마 밑에 또아리를 틀고 있는 뱀과 같아요. 이렇게 우리 안에 숨어 있다가 틈만 보이면, 이 틈 보인다는 의미는 제가 다음 시간 혹은 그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겁니다. 뭔가 틈만 보이면 그냥 나타나가지고 우리가 죄 가운데 빠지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 죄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방될 수 있겠습니까? 이 죄에서 해방되지 못하면 그 열매는 온갖 죄를 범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 죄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죄를 범하는 거예요. 원치 않는데 보면 죄를 범하죠. 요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 시간에 기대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좀 다음 시간에, 오늘은 좀 죄와 죄성에 대해서 좀 총괄적으로 오늘 하는 것이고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다음 주, 그 다음 주 조금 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공부하겠는데요. 그렇다면 이 죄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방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먼저 우리들은 죄에게 종노릇을 하던 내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렇게 말씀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이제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새롭게 거듭난 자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누군가, 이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건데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 믿으면 예수님과 연합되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행하심이 다 우리의 행하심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누구냐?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죄의 종노란 내가 죽었다 이 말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은 누구냐? 그리스도 그 부활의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들이란 말이에요. 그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입니다. 이 사실은 사도 바울이 우리가 알거니와 그러는데 그것은 우리의 지식으로, 지혜로, 우리의 머리로 알았다는 게 아닙니다. 성령의 조, 조명으로, 성령의 조명으로, 성령의 깨닫게 하심으로 이 사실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드릴 때 성령의 조명이, 성령의 깨닫게 하심이 예, 말씀을 듣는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임하기를 정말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바울과 같이 우리가 성령의 조명으로 죄의 종을 하는 우리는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죽었고 이제 그리스도의 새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임을 알았으면 우리 마음이 우리를 그런 자로 여겨야 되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간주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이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 산 자로 여길지어다. 간주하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온전히 여기는 길은 자꾸 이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자꾸 이렇게 선포해야 됩니다. 죄의 종노릇 하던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자꾸 이렇게 말을 한 말이에요. 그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그 십자가에서 죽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사실 없어졌어요. 난 죽었어요. 난 장사 지낸 바 되었어요. 그걸 성령의 조명으로 알았다면 여러분들 마음으로 그렇게 여겨야 된다니까요. 그 마음으로 이렇게 분명하게 여길 수 있는 길은 자꾸 말하라 이 말이에요. 그 사실을. 죄에 대하여 종노릇 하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그렇게 선포하란 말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그 다음에 나는 이제 그리스도의 새 생명으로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대하여 산자가 되었다. 이거 자꾸 선포해야 돼요. 자꾸 여러분들이 선포를 해야 돼. 선포를 하면 이것이 믿음이 돼요. 아주 여러분들 마음속에 심겨진단 말이에요. 그게. 나는 이제 그리스도의 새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다. 하나님에 대하여 산 자다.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산 자다. 죄의 종노로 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거룩한 생명으로 의롭게 생명으로 새롭게 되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나의 실체다. 이걸 자꾸 믿음으로 선포하라고요. 그래서 성령의 도움으로 이 진리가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되어 딱 박히게 되잖아요. 그렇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죄에서 해방되고 의의 종이 된 자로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드리는 삶이 된단 말이에요. 우리 몸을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않고 우리 몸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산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구체적으로 삶의 현장 속에서, 그래요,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 몸을 죄에게 드리지 않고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 몸을 죄에게 드리지 않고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삶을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것인가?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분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거예요. 즉 성령을 쫓아 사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지금까지 졸으셨더라도 지금 이 말씀만 들으면 돼요. 어떻게 죄에서 해방된다고요? 우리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에서 해방된 자입니다. 죄의 종로로 난 죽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난 죄에서 해방된 자입니다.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새롭게 된 자로서 하나님에 대해서만 살아야 돼요. 의의 종으로서만 살아야 돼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 못해요. 그러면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죄에 대해 죽은 자로서 어떻게 사냐 이 말이에요. 어떻게 죄에 대해 죽고 죄에 대해서 자유케 되고 죄에 대해서 해방되고 의의 종으로 사냐 이 말이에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 안에 성령님이 와 계신데 이 주님과 교통 속에서 이분의 인도함을 따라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이분이 주시는 감동 따라 그렇게 말을 하고 그렇게 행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것이 죄에 대하여 해방된 삶이에요. 그것이 죄에 대하여 자유한 삶입니다. 그것이 의에 종된 삶이에요. 그것이 의에 대하여 산 삶이에요. 하나님을 대하여 사는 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항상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사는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령 인도함을 잘 받아야 되겠는데 어떻게 성령 인도함을 잘 받지? 제가 성령 인도함을 잘 받고 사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성령 인도함을 잘 받으려면 잘 들으세요. 이 성령의 인도함을 잘 받는 무리들과 함께하면 돼요. 그러면 성령 인도함을 잘 받을 수 있어요. 사실 교회는 성령 인도함을 잘 받는 자들의 무리가 교회입니다. 교회는 그때 몸이라고 그랬죠. 그렇다면 우리는 뭐예요? 몸의 지체입니다. 지체 혼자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봐도 뭐 글씨 쓰고 뭐 물건 들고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발이 뭐 하는 게 없어. 그래서 발을 막 판단하다가 네가 하는 게 뭐냐 판단하다가 손이 몸에서 떨어져 나갔어. 그럼 바로 사망이죠. 그 역할을 할 수 있습니까? 몸을 떠나서? 아니죠. 이 지체들이 각각의 지체가 은사가 있고 있지만 이게 몸에 붙어서 있어서 건강하게 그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온전하게. 사실은 우리 혼자서 인도함 받기는 힘듭니다. 주의 몸된 몸에 붙어 있을 때 온전하게 인도함을 받아요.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고 정말 주님의 그 뜻 가운데 거하는 삶을 그래서 살 수 있습니다. 교회와 함께 할 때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럼 이 교회는 뭐냐? 성령의 인도함을 완전히 따르는 그런 무리들. 그 무리가 교회입니다. 교회는 절대로 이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어떤 조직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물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의 무리예요. 그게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의 그 문자적인 의미인데 복음적으로 이 말씀 해석하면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야 돼요. 성경에서도 말하고 있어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함께하리라. 그게 교회거든요. 두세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모인 곳이 교회거든요. 그럼 교회가 뭐야? 거기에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인도함을 따라 움직여야지 그게 교회지. 아, 구원받은 사람이 두세 사람 모였어. 모인 다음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는 관심 없고 다 우리의 방법으로 우리의 계획 따라 어떤 일을 진행해 나간다면 세상 모임과 다를 게 없어요. 그래요. 그래서 교회가 타락했다. 그런 말 나오는 거예요. 타락한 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타락할 수가 없어요. 예수 이름으로 모여서 함께하는 성령을 쫓아서 그 인도함 따라서 움직여 보세요. 왜 타락입니까? 교회야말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머리 어떠함을 이 땅에 드러내는 거죠. 머리가 빛된 것처럼 주님의 빛을 드러내는 거예요. 머리가 사랑인 것처럼 주님의 사랑을 드러낼 뿐이죠.
이러한 교회가 뭐냐? 예수 믿는 자들이 예수님 모여서 함께 하시는 성령을 쫓아 그렇게 움직일 때 그걸 예배라고 그러고 그것을 온전한 교회라고 그러고 그런 무리들 가운데 함께 할 때 우리가 주님의 뜻을 잘 분별해서 그렇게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죄에 대해서 해방되고 의에 대해서 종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제가 지어서 한 말이 아닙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또한 내가 청년의 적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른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쫓아갔다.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른 자들과 함께. 이렇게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른 자들과 함께 하려면 전제가 있어. 내가 청년의 적을 피하고, 청년의 적을 피하고. 그러니까 내 어떠한 욕심이 있으면 이런 모임을 알지도 못하고 그 모임에 알아도 안 가죠. 내 욕심이 있으면. 그래서 사실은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정말 구원의 주님을 더 알기 원하여서 모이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 지금 하나 되어 모였는데 그 하나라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 걸로 하나 되는 거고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하는 그것으로 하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일 때 임하시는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뭐냐? 그 예수 십자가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게 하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을 더 아는 지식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런 믿음 가운데 그렇게 거하여서 그 예수만 높이고 나아가서도 그 예수님을 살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쪼록 성령님과 함께 하심으로 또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는 주님의 몸된 교회와 함께 하심으로 죄에서 해방되고 의의 종된 자리에 가셔서 온전히 그리스도만 높이고 어두운 세상 가운데 오직 그리스도만 나타나게 하는 통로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